1절로 3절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사냥꾼의 올무에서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아멘. 자, 이 시편 91편의 그 저자가 누굴까라고 했을 때요, 90편의 말씀을 보면은 이 91편 앞에 90편인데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 시편 91편은 그 모세의 시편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런 이제 시편 91편에 대해서 그러나 이 정확하게 모세의 시라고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작자 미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시가 모세의 시라면 이 시편을 우리가 풀어가기에는 더 쉬울 거예요. 자, 먼저 이 시편 91편의 문맥적 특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시편 91편은 1절에서 12절까지 시인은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도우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계속 그는 이렇게 1절부터 12절까지 계속 고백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고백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리라 라고 하는 시인과 선언, 선포가 필요하죠. 또 내게 묶여진 것을 하나님이 풀어주시리라. 그런데 3절에 또 보면요. 이는 그가 너를 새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다. 건져주실 것이다. 도와주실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 지금 새 사냥꾼의 올무라면, 새 사냥꾼의 올무, 그러니까 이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 올무라는 것을 항상 이렇게 놓았는데 이 올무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패턴으로 만들어요. 우린 좀 단순하게 만드는데 좀 이제 밀림 지역에 가면 이 올무를 놓으면 그 올무가 딱 밟기만 하면 이게 툭 쳐주면서 이 큰 나무와 연결해서 그 짐승들이 이 걸려서 도망가지는 못해요. 그런데 새 사냥꾼의 올무라고 말합니다. 이 새 사냥꾼의 올무에 한번 걸리면 절대로 못 나옵니다. 절대로 거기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모세의 시라면 무엇과 연상이 돼야 되죠? 바로 애굽에 들어가서 새 사냥꾼의 올무인 애굽의 올무에 바로의 올무에 430년 동안 그들은 거기서 걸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하나님이 끄집어내 주실 것이다. 여기 건져 주실 것입니다. 라는 말은 지금 묶여 있는 것을 풀어서 끄집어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첫 번째 단계에서 나왔어요. 두 번째 단계는 어디에 또 걸렸죠? 비하히롯이라고 하는 성벽, 그러니까 이 천연벽에 딱 걸렸어요. 그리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놓여져 있고 또 이쪽에는 비하히롯 천연 성벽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명이 거기서 갇힌 거예요. 그때 바로가 말합니다. 저들이 이제 갇혔도다. 참 바보다. 그러니까 노예 출신들이지. 바보들 중에 바보. 길도 모르고 여기로 왔네 하면서 그곳으로 다 진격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곳으로 인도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새사냥꾼의 올무에 들어가게 하신 거예요. 들어가게 해버리셨어요. 왜지요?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올무에 딱 들어갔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무엇을 발견하냐면 <clears throat> 바로를 발견하는 것도 아니고 비하히롯을 발견하는 것도 아니고 나의 무능함을 발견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그 불가능한 문제 가운데 새 사냥꾼의 올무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게 뭐냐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여기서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일하시리라. 하나님이 반드시 풀어주시리라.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일하십니다. 이런 고백이 정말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편 91편 1절로 12절에 바로 1절부터 차례대로 보니까 하나님이 이 말 그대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며 요새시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건지신다. 그리고 4절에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실 것이고 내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할 것이고 그가 그분이 나의 손방패가 되주실 것이다. 또 밤에 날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도 막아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제 악인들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볼 것이다. 이렇게 계속 지금 하나님이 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그런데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말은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그대로 이루어질 때가 거의 많아요. 그런데 여기에 그대로 하나님이 하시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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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13절로 껑충 뛰어봅시다. 자, 이제 14절입니다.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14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게 지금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말이 뭐냐 봤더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시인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은 듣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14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응답하고 계셔요. 그런데 응답하시는데 누구에게 응답하시느냐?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한 가지 맥이 있다는 걸 얘기해 드렸죠. 그 맥이 뭐죠? 이제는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일하시고 누구에게 응답하시고 누구에게 축복하시고 누구에게 도와주시고 누구에게 새사냥꾼의 올무에서 나오게 해주시죠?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과 관계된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여러분들이, 저는 여기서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이 금요일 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여태까지 저는 91편에서 이 말씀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 눈이 열리면서 이 말씀이 보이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냐면 지금 이 시인이 1절부터 13절까지 하나님 앞에 시인하고 선언하고 선포하며 말한 것대로 14절부터 16절까지 하나님이 그대로 그것에 대해서 똑같이 응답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참 놀랍더라고요. 저는 오늘 말씀 길게 전하지 않을 겁니다. 어쩌면 몇 분 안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 지금 이 시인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십니다라고 할 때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듣고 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건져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4절에 막아주실 것입니다. 화살도 막아주실 것입니다. 나는 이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보응을 나는 볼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그런데 누구의 이렇게 말한 것을 듣고 계시는가 했을 때 첫 번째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과 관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와 말과 기도를 듣고 하나님은 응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14절의 말씀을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지금 여기 이 말씀을 보시면요, 3절에 그가 너를 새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3절의 말씀에서 이제 14절에 보니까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하나님이 건져주시리라. 3절의 말씀을 듣고 계셨던 거예요. 새사냥꾼의 올무에서 내가 너를 건져주리라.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올무에 걸려 있나요? 도저히 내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 여건, 조건 속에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울며 기도하며 금식하며 매달리며 하나님께 부르시어 기도했던 그 내용들은 하나님이 그대로 들으시고 그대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그가 이제 말합니다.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내가 그 너희가 네가 그가 내 이름을 알고 있듯이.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있는 것을 그대로 1절부터 12절까지 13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시면서 그가 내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너를 높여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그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건져주신대요. 두 번째는요, 15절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하는 그 기도와 간구의 제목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반드시 구원하신 분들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반드시 있는 분들이에요. 하나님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과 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관계가 맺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책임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책임이 있으시고 해결해 주실 책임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제 그가 내게 간구하였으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리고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바로 이렇게 관계 맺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환난을 당할 때 어떻게 하신다 그래요? 15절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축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임마누엘 하시는 것, 나와 동행하시는 것, 나와 같이 가시는 것, 내 안에 계시는 것, 내 안에 머무시는 것, 내게 기름 부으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그것이 저에게는 큰 축복입니다. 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함께 하신다. 그리고 나서는 15절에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를 건져주시겠답니다. 함께 하시면서 건져주시겠대요. 마치 이 성경을 보면서 저는 요셉이 그 구렁텅이로 이 구덩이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장사꾼을 보내셔서 이제 그 요셉을 건져내시면서 애굽으로 들여보내시고 하나님께서 거기서 또 건져주시고 또 감옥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요셉이 그 감옥에서 그 구덩이에서 하나님 그의 부모도 그를 도와주지 못했습니다. 형들의 이름을 불러도 형들이 도와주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들으시고 건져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금요 철야 시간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환난 날에 함께 하시면서 건져주시는 역사 있을 것이며 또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16절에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여러분, 노년이 걱정되시죠? 여러분, 말년의 축복이 걱정이 되시죠? 하나님과 하나님께 관계된 사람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릿 시내가로 인도하셔서 거기서 물을 먹게 하시고 까마귀를 통해 먹여주시고 또 사르밧 과부를 통해 밀가루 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공개하게 하시고 그 밀가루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할 것이다. 장수만 하고 오래만 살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만족하게 해주신대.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이 칼날처럼 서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만족하게 하시고 채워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26절의 말씀처럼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신다 하시도다라는 말이 뭐예요? 시편 91편에 내가 건져주는 것을 내가 건져주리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아말렉 족속과의 싸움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건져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환난 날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환난 중에 함께할까? 함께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도와주시겠다고 하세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 결론 드리겠습니다. 아주 짧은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이 짧은 메시지 속에서 시편 기자 91편 기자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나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나를 복을 주실 것입니다. 나를 이 새사냥꾼의 올무에서 빼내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14절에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데 그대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말한 대로 그대로 응답을 주고 계시며 또 그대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이 시편 91편 1절부터 저는 이 비밀이 오늘 아주 짧은 메시지예요. 여기서 이 메시지를 더 끌고 갈 생각이 없어요.
또 여기서 저는 계속 늘어뜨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 하나님 시편 91편의 모세처럼, 모세는 하나님은 나의 요새십니다. 피난처십니다. 나의 반석이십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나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이 이 시편 기자가 말한 대로 14절로 16절에 하나님은 그대로 응답을 주셨고 똑같이 응답을 주시면서 그대로 해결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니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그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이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그 말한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사오니 하나님이 여러분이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저는 민수기 24장 26절의 성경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10명의 12명의 정탐꾼들 가운데 10명의 정탐꾼들이 우리는 여기서 죽을 것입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것을 듣고 그대로 행하리라. 너희들은 이 땅에서 그대로 죽으리라. 하나님이 말한 대로 행하리라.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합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밥이다. 우리는 들어가서 저들을 진멸해도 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저들을 지키는 신들은 떠나갔다. 도망갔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는 풀어진다. 나는 역사가 일어난다. 하나님이 기적을 주신다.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응답해 주신다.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하나님이 고쳐 주신다. 나는 잘 된다. 이게 바로 여호수아의 고백인데 여호수아의 고백대로 그대로 됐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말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많아요. 목회하면서 30년 넘게 목회하면서 정말 많이 봤어요. 당신 죽어요 하면 죽더라고요. 당신 살아요 하면 살더라고요. 당신 잘 돼요 하면 잘 되더라고요. 당신 풀어져요 하면 풀어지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시더라고요. 이 시편 기자 91편 모세는 그걸 너무나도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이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시편 91편이 비로소 저는 30년 만에 이 비밀이 이제서야 열리고 그는 1절부터 13절까지 이렇게 될 거다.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신다. 그런데 13절로 16절에 그대로 똑같이 응답해 주시고 똑같이 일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역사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부르짖을 것입니다. 매달릴 것입니다. 하나님, 환난 날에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그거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여주리라 했는데 이 시편 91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시편 91편에 이 비밀을 여셨으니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